많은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예상 줄거리 시작하겠습니다. 마광숙은 한동석의 고백 이후 복잡한 감정에 빠졌습니다. 고마움과 설렘이 뒤섞인 가운데 남편 오장수를 잃은 슬픔이 아직 채 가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독수리술도가를 지키기 위해 더 이상 혼자일 수 없다는 걸 깨닫고 한동석과의 협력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한편 신라주조의 독고탁은 언론 플레이에 실패하자 더욱 교묘한 방법을 꾀했습니다. 이번에는 막내 오강수가 복무 중인 해군 특수부대 내의 납품 비리와 독수리술도가를 억지로 엮어 군수물자 입찰과 관련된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이에 오흥수는 연예계 인맥을 활용해 에스엔에스에서 진짜 막걸리 챌린지를 벌이며 여론을 되돌렸고, 둘째 오천수는 과거 증권가 인맥을 동원해 신라주조의 주가 조작 정황을 포착해냈습니다. 형제들은 뿔뿔이 흩어져 있던 자신의 삶을 다시 모아 한 팀이 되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가장 믿었던 셋째 오흥수가 갑작스럽게 사라졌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과거 신라주조가 키웠던 아이돌과의 모종의 스캔들로 약점을 잡히고 협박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형제 간의 신뢰가 흔들렸지만 마광숙은 이 가족은 그 어떤 술보다 진합니다 라고 말하며 형제들을 다시 뭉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마광숙은 오범수가 몰래 키우고 있던 아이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과거 오장수의 숨겨진 비밀과 연결되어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아이의 친모는 마광숙의 고교 동창이자 지금은 신라주조의 고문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강세진이었습니다. 진실이 하나씩 드러날수록 상황은 점점 복잡해졌습니다. 그러나 마광숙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독수리술도가의 진짜 힘은 레시피가 아니라 사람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제들 하나하나의 재능을 모아 마침내 독수리 리미티드라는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출시 하루 전 독고탁은 회심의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허위 정보로 식약처의 압수수색을 유도한 것입니다. 그러나 마광숙은 이를 이미 예측하고 있었고 언론과 시민단체의 진실을 공개하며 역공을 펼쳤습니다. 결국 독고탁은 구속되었고 형제들은 형이 지키던 걸 이제 우리가 지킵니다 라며 술도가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한동석은 술도가 마당에 핀 매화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마 대표, 이제 마씨도 아니고 대표도 아니죠? 우리 같이 갑시다 끝까지. 마광숙은 말없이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화면은 느릿하게 멀어지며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마이너스 시즌 이 예고 자막과 함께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